thank you 네, 멋진 도미넌트의 댄스 메들리를볼 예정인데요. 네. 준비되셨나요? 네. 네. <laughs> 네 그럼 먼저 누구부터인가요? 네, 저희 전체 이제. 아, 전체. 네. 네 전체 단체 무대 한번 갈게요. <laughs> 자리 잡으면 음악 주세요. 라라라라라라라 <laughs> 특별한 행복을 놓치지 마. One two three, let's go. So who do we know? 날아가듯 춤추 막힌 듯 소리 질러 저 멀리 끝없이 날아오르듯 힘껏 뛰어 더 높이 더